자, 랩 파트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둘, 잠깐만 stop. 날 사랑한단 말 지겨워. 그런 뻔한 거짓말. 내 앞에서 자신하지 마. 더 이상 내 걱정하지 마. 오늘 밤 난 to be alone. 미친 듯이 춤을 춰. 번진 화장처럼 이젠 지워버려다. 함께 더 사진 찢어버려다.
이야, 잘한다.
감사합니다.
오, 랩 잘하신다. 혹시 저기 윤미래 선배님 좋아하시지 않아요?
네, 좋아하죠.
여자 래퍼분들은 윤미래 선배님의 그 When the time is over 저 이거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거 한 소절 그렇지 그렇지 맞아.
If I fall two times, I come back on my eight. 7008기 내 인생 끝까지 가볼래.
대박이야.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야. 나 왜냐면은 우리나라 여성 래퍼분들은 이제 또 윤미래 씨나 또 가수 지금 타이밍 이비아 씨 뭐 그다음에 저기 누구야 또 많이 좋아하시더라고.
네.
길건 뭐 이렇게.
네, 네, 네. 네.
오야, 지금 채팅 난리 나네. 역시 리더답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야, 좋습니다.
기아 자동차 레이. 네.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 검색어 계속 유지해주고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 갈수록 배가 고픈 베티의 표정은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베티야, 죽 먹었죠?
네. 네, 죽 먹었습니다.
죽 먹기 전에 뭐 먹었어요?
죽 먹기 전에 이런 거 말해도 되나요?
네. 벌써 말하려고 했잖아요, 지금.
솔직, 네.
예.
죽 먹기 전에 일단은 칼로리 밸런스 그게 다이어트에 좋다고 해서 그거 먹고, 그 다음에 그 뭐 먹었지? 어,
그 아침에 그걸 챙겨 먹었어요?
그 시리얼 그래놀라로 된 거 하나 먹고, 그 두유랑 같이 먹고, 어제 비빔밥 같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밥이랑 나물이랑 다 해가지고 먹고, 그리고 또 뭐 먹었었지?
어제 뭐 먹었어요?
별로 안 먹었어요.
또 뭐?
그 기억이 잘 안 나요. 별로 안 먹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약간 <laughs> 아, 되게 이렇게 <laughs> 아, 제가 역대 많은 걸그룹 분들하고 인터뷰했지만 이 정도로 허약해 보이고 <laughs> 정말로 아, 진짜 약간 <laughs> 이거 요즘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재밌습니다.
아, 진짜요?
좀 더 이 캐릭터에 대해서는 저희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송이한테 넘겨보도록 하고요. 송이야, 우리 빌리언 많은 연습 기간을 또 거쳤잖아요.
네? 네.
우리 송이양 같은 경우에는 빌리언이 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준비를 했었는지 네, 여쭤볼게요.
빌리언이 되기 전에요?
빌리언이 되기 전부터 이제 가수가 꿈이었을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
네, 언제부터 가수가 꿈이었었어요? 우리 GTA 5님 감사드리고요.
저는 근데요, 저는, 한 유치원 때부터 이렇게 막 장래희망 뭐 막 쓰잖아요. 그때도 막 가수가 너무 되고 싶은데 좀 약간 부끄러움이나 약간 그게 왜 부끄러운지 모르겠는데 1위에 가수라고 못 쓰겠는 거예요.
아, 그래, 맞아.
그래서 1위에 선생님 쓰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가수가 유치원 때부터 꿈이어서 계속 이렇게 막 전공하고 막 대학교도 막 그쪽으로 실용음악 전공하고 해서 네, 그래서 오디션을 보고 들어오게 됐어요.
굉장히 오랜 시간 준비를 하셨군요.
네.
그래요. 우리 제닉 같은 경우에는요. 제닉 같은 느낌은 제가 이런 얘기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원래 가수가 꿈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네.
아, 노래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그 노래를 좋아해서 막 이렇게 뭐 뮤지컬도 해보고 하다가 학교를 음악 쪽으로 가서 학원에서 레슨을 했었어요.
음.
하다가 이제 저는 이제 교수님이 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가 기회가 왔죠. 대표님이 저에게 기회를 주셨죠. 그래서 아버님께서 됐으니까 학교를 그만 휴학하라고, 바로 휴학하라고 해가지고.
어. 음. 네. 아버님께서 등록금이 좀 아까워서 혹시.
아, 아닙니다. 저 그래도 장학금 받고 학교 다녔습니다.
어? 그래요?
네.
장학금 받을 정도로?
네, 저 공부를 조금,
오. 그러면은 우리 아까 뮤지컬을 좀 했다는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네, 어렸을 때, 네, 뮤지컬을 했었어요.
한번 그럼 증명 한번 해볼까요?
안녕, 안녕, 다 잘했지요.
오.
<laughs> 이게 약간 그, 아, 좀, 네.
괜찮아요. 네.
아.
너무 귀엽다. 말씀드리는 순간 피자
오, 예!
패티는 좋아할 필요 없는데. 패티는 못 먹어요.
그냥, 네. 그냥 혈액순환 하려고 박수 친 건데.
그쵸. 패티는 못 먹어요. <laughs> 자,
이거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올려주시고, 자, 한번 찍어주세요. 우리 카메라 감독님. 예, 한번 오픈해서 찍어주세요. 우리 슬기가. 예. 이야!
아, 어떡해.
오! 냄새 봐. 와, 대박!
와, 진짜 맛있겠다.
자, 오픈해서 저것도 한번 오픈만. 예.
어떡해.
어떨까요? 와, 이거. 야, 냄새 봐라.
두 개도 똑같은 피자네요.
앉아볼까요? 네. 자, 우리 대표님. 예, 혹시 이거 먹어도 됩니까? 먹으라고 시킨 거 맞죠? 근데 이거 먹었다고 방송 끝나고 얘네 무슨 뭐 파주에서부터 문산까지 뛰어가야 되고 막 그런 거만 안 먹일래요? 그래요? 자, 이걸 먹으면 내일 오전에 엄청난 트레이닝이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자, 말씀하지 마시고 그냥 손님 먼저 가세요.
네.
눈빛 교환.
아니 뭐 손님 먼저 가세요. 저는 빠져 있을게요. 알아서 하는 거니까. 아니 그럼 뭐 저는 먹어도 되는 거니까. 예, 예, 아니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아유, 야 슬기 봐라. <laughs> 예, 비주얼. 와, 치즈 늘어지는 거 봐라. 와. 야, 이거를, 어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이거, 야, 배째, 야, 이거 어떻게?
이게 치즈 떨어지신.
그죠? 이거 어떡하냐 이거? 나 혼자 먹어서? 아?
어?
맛이 어때요? 맛을 표현해 주세요.
이게, 치즈가 안에서 녹아.
네.
그래서, 빵이,
뭐가요? 네. 아니, 괜찮아.
냄새만 맡아봐. 좋아? 오늘 뭐 먹었다고요?
네, 오늘 죽.
죽 먹었어요? 죽 먹으면 배고프지, 그냥.
방금 대표님 먹어도 된다고.
먹겠습니다.
드세요! 자, 뭐 드세요. 자, 우리 네, 빌리 한 조각씩 먹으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주세요.
야, 눈치 보고 못 먹는 거 봐. 아유, 어떡해. <laughs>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카메라 잠깐 바닥 비춰주세요. 네.